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독일 뮌헨의 32m 상공에 저 이런 트럭은 본 적이 없어요. 탱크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6개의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지휘 통제실 같은 여러분, 저는 지금 TGX 시승차에 올랐습니다. 여기가요, 테스트 트랙이거든요. 여기 뭐 아마 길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달렸던 길이긴 한데 제 기억에 그렇게 길진 않은 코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대형 면허를 따긴 했지만 평상시에 트럭을 몰 일이 많진 않잖아요. 이럴 때 한 번씩 서면 정말 재밌거든요. 야, 그리고 지금 이 트럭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일반적인 사이드미러가 없습니다. 여기 A pillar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커다란 모니터가 세로로 달려져 있죠. 이게 이 MAN 트럭에서는 옵티뷰라고 부르는 장비예요. 옵티뷰. 그래서 여기 저 위에 A pillar에 보시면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 그 카메라를 통해서 뒤쪽 후방 정보를 찍어 가지고 여기에 보여주는 거죠. 이 트럭들이요, 보면 사각이 엄청 크잖아요. 이렇게 옵티뷰 같은 장비들의 도움을 받으시면 훨씬 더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죠. 오, <laughs> 지금 차의 크기가 가늠이 잘 안 돼서 제가 마음 놓고 가속 페달을 지금 밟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적응이 좀 필요하죠. 이 차의 크기랑 나의 그 운전 감각 이런 걸 동기화하는 시간이 살짝 필요합니다. <laughs> 재밌다. 와, 그리고 제가 최신 트럭들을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거의 승용차랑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이 운전자 주변에 펼쳐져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운전 관련 장비들 이런 것도 승용차랑 별로 차이 없고요. 엔진 회전 감각도 물론 차이가 나지만 생각하는 그 트럭의 느낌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오오오. 끝났나 보다. <laughs> 와.
Okay.
Here? 끝났어요. 이럴 때는 retarder를 한번 써볼게요. Retarder를 쓰니까 차 속도가 붕 하고 줄죠. 지금 옆에 있는 트럭은 사이드미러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사이드미러가 없단 말이에요. 대신 이 모니터를 통해서 후방을
Right, right.
Right? Go?
Go, no, go.
한 바퀴 더 타나 봐요. <laughs> 제가 승용차를 시승할 때는 뭐 이러쿵저러쿵 엔진이 어떻고요 말씀을 장황하게 드립니다만 트럭은 사실 제가 잘 몰라서 지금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자, 아까 하던 얘기 그래도 좀 이어가자면 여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그렇고 계기판도 그렇고 다 디지털이거든요. 정말 편하죠. 그리고 요즘은 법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인 흐름도 그렇고 이 승용차에 달려있는 반자율주행 기능 있잖아요. 뭐 긴급제동이라던가 이 차선 유지 기능이라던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 관련 카메라 센서들도 중앙에 달려 있고요. 아, 이씨, 말하래 운전하라 바쁘다. 오, 저 앞에 가는 트럭 봐. 여기서도 retard를 한번 쓰고. 오. 여러분, 그 승용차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retarder가 도대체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승용차들은 뭐 사람이 탔을 때랑 운전자가만 탔을 때랑 이 총중량의 변화가 크지 않잖아요. 이런 트럭들은 짐을 실었을 때랑 실지 않았을 때랑 총중량의 변화가 정말 드라마틱하거든요. 몇십 톤씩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럴 때 짐을 많이 실었을 때 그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풋브레이크 있죠. 이런 걸로만 차를 세우면 디스크 금방금방 닳습니다. 이런 차들은 이 유지 비용을 줄이는 게 다 운전자의 수익으로 직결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패드가 닳지 않게끔, 유지비를 줄일 수 있게끔 retarder라는 장치를 씁니다. 그 엔진 회전 축을요 옆으로 좀 빼가지고 거기다 프로펠러를 연결하고 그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방에다가 오일을 꽉 채우면 저항이 발생해서 속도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 차가 달리고 있던 운동 에너지는 오일의 압력으로 인해서 열 에너지로 바뀌고요. 뜨거워진 오일은 라디에이터 쪽으로 가가지고 다시 차갑게 식혀지고요. 그렇게 되면 별도의 마모되는 부품이 없다 보니까 운전자 입장에서 유지비를 훨씬 아낄 수 있는 거죠.
Then parking left side.
오케이. 자, 시승이 끝났습니다. <laughs> 야, 트럭 모는 게 이런 맛이구나. Here?
Okay.
오케이. 아, 시승을 마쳤습니다. <laughs> Parking?
Ja.
자, 이번에 제가 탈 차는 eTGM입니다. 전기 트럭이고요. 한 중형 트럭 정도로 보실 수 있죠. TGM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나가볼게요. 저도 이 정도 크기의 전기 트럭을 사는 건 처음이거든요. 되게 작은 전기 트럭만 타봤었는데 이 정도 큰 전기 트럭은 처음입니다. 자, 일단 출발하려고 하는데 원래 디젤 트럭이었으면 지금 이렇게 시동 걸어놓고 정차 중에 아마 엔진 시동이 걸린 느낌이 날 거예요. 근데 지금 얘는 전기 트럭이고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 잠깐만. 오, 부드럽다. 아, 우리가 승용차, 뭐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승용차 타다가 전기 승용차 탈 때 느낌이랑 비슷해요. 되게 사뿐하게 흉 부드럽게 나가는데요. 오, Does it have retarder too?
Yes. Over there.
아, 오, 1단, 2단, 어허.
Recuperation.
아, 되게 재밌는 게 얘는 전기 트럭인데도 retarder가 있습니다. <laughs> 지금 쭉 직선 구간이거든요. 한번 제가 가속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 옆에서도 가속 해보라고 주문을 주셨거든요. 지금 가속 페달 끝까지 밟았어요. 이럴 때 느낌이 전기 승용차처럼 이렇게 뿅 하고 나가는 느낌은 아니고 그 강한 토크로, 속도가 막 확 올라가진 않지만 강한 토크로 쭉 밀어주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느낌이 그 디젤 엔진의 토크랑은 좀 달라요. 또 여기서도 retarder 쭉 속도 줄이고 급커브. 전기 트럭은 또 이런 느낌이구나. 아, 희한하다. 제가 아까 탔던 차도 그렇지만 이렇게 트럭을 타면 아, 진짜 재밌습니다. 승용차랑 느낌이 완전 달라서 지금 제가 아직도 이 차의 크기랑 적응이 안 되는지 저쪽 뒤에 사이드미러를 보면 그 옆에 펜스랑 거리가 얼마 남아있지 않았었거든요. 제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조금 남아있었어요. 조심해야 되겠죠. 아, 전기 승용차랑 비슷하네요. 이게 디젤 엔진 대신에 전기 모터긴 하지만 이 모터의 회전 폭도요, 전기 승용차랑은 되게 다릅니다. 회전폭이 되게 짧아요. 가속 페달 조금만 밟아도 거의 red zone까지 쭉 올라가거든요. 디젤 엔진 트럭이 딱 그렇잖아요. 짧은 영역 안에서 RPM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대신 기어를 촘촘하게 나눠 가지고 토크를 나눠 쓰는데 이 전기 트럭도 비슷한 느낌이네요. 쭉 가다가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 회생제동이 들어오나? 아, 들어온다. The left side of the on is recuperation.
Exactly.
아, 이 계기판만 좁게 그려져 있는 게 아니고 모터 회전수도요, 가속 페달 조금만 밟아도 휘 올라갑니다. 이렇게 휘 올라가죠. Does it have transmission?
No, only one gear.
아, 변속기는 전기 승용차처럼 없고요. <laughs> 자, 지금도 쭉 밟으면 가속이, 아, 디젤 트럭이었으면 우웅 하고 나갔을 건데 아무 소리 없이 그냥 차만 빨라지잖아요. 이런 느낌 상당히 재밌네요. 트럭이 워낙 짐을 많이 싣다 보니까 전기 트럭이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 우려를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짧은 시승을 마쳤습니다. 아, 전기차랑 비슷하면서도 트럭의 향기가 느껴져요. 그 트럭의 향기가 투박해서 트럭의 향기가 아니고 되게 부드러운데 이런 덩치에서 느껴지는 느낌? 아, 되게 재밌네요. 자, 일단 neutral로 놓고, 예, 주차 브레이크 잠기고 시동, 아, 시동이 아니죠. 전원이죠. Thank you.
You're welcome.
아, 재밌다. <laughs> 어떻게 저랑 같이 트럭놀로지 잘 구경하셨나요? 아, 이 트럭의 세계도 참 깊고 넓죠. 항상 이렇게 승용차만 타다가 가끔 이렇게 트럭들을 타면 진짜 신기한 게 많아요. 와, 또 다른 세계입니다, 진짜. 오늘 제가 뮌헨에 오기 전에 어제는 폴란드 크라카우에 갔었거든요. 크라카우에도 이 만트럭의 공장이 있어요. 지금 만트럭의 생산 공장들을 보시면 뮌헨이 중심이고요. 또 독일 뉘른버그에 엔진 공장도 있고요. 또 어제 제가 갔었던 폴란드 크라카우에도 신형 공장이 있습니다. 이 크라카우 공장 2007년도에 생긴 비교적 최신 시설이고요.
환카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자, 이 폴란드 크라카우 공장 2007년에 생긴 비교적 최신 시설이고요. 근데 제가 어제 거기를 왜 갔었느냐? 지금 이 만트럭이요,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뮌헨 공장의 생산 물량 중에 절반을 앞으로는 전기 트럭 만드는 데 쓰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 설비들을 막 바꾸고 있어요. 그러면 원래 만들던 물량 중에 반절을 딴 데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폴란드 크라카우 공장입니다. 이 크라카우 공장 어제 제가 가서 봤더니 진짜 새로 생긴 공장이어서 깨끗하기도 했지만 거기에다가 이 추가 물량을 받기 위해서 최근 3년간 시설을 상당히 많이 증설했대요. 원래 근로자도 1000명이었던 걸 지금 현재 한 3,500명까지 늘린 상태라고 하고요. 365일 돌아가고요. 24시간 돌아가고요. 또 근로자들은 3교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해요. 정말 되게 바쁜 공장이더라고요. 그 규모도 크고 뭐 면적이 한 축구장 60배 정도라고 하나? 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자, 우리나라에 들어오던 만트럭 원래는 Made in Germany가 찍혀서 수입이 됐었죠. 근데 앞으로는 이제 Made in Poland가 찍혀서 들어올 거예요. 이미 Made in Poland 찍혀서 들어온 물량도 있다고 하던데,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들 Made in Germany보다는 아무래도 Made in Poland라고 하면 조금 이렇게 머리를 긁적긁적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이 만트럭에서 저도 와가지고 직접 시설들을 둘러봐라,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봤더니 되게 깨끗한 설비였었고, 또 제가 가서 어제 물어봤던 게 왜 크라카우냐, 크라카우 공장의 장점이 뭐냐, 이런 질문들을 했더니 일단 이 폴란드가요, 정치 경제적으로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나라래요. 맨날 뭐 쿠데타 일어나고 전쟁 일어나고 그러면 어디 공장 해먹겠어요? 그런 데서 장점이 있으니까 크라카우의 공장을 2007년도에 만들었던 거고, 또 크라카우의 설비를 증설하게 된 것도 이 폴란드 국민들의 국민성이 상당히 근면 성실하대요. 거기에다가 교육열도 우리나라만큼이나 높다고 하죠. 게다가 이 크라카우가 좀 교육도시여서 근처에 대학교들이 많대요. 그러니까 이 크라카우 공장에서 필요한 인력들을 쏙쏙 데려오기가 아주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똘똘한 사람들이 이 만트럭의 프로세스에 맞춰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Germany가 아닌 Made in Poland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더라도 전혀 걱정하실 게 없다. 이런 점을 상당히 강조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보니까 진짜 이게 트럭 공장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깨끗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었어요. 요즘 공장들 가보시면 이런 걸 정말 강조 많이 하는데 친환경. 이 크라카우 공장도요, 공장 내에서 쓰는 모든 열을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로 만든다고 하거든요. 그 폐목재 있죠. 우드 칩이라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떼서 화력 발전을 통해서 공장 내에 필요한 모든 열을 만든다. 이런 점들도 강조했었고요. 크라카우 공장의 장점이 또 뭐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일단 이 만트럭의 정말 다양한 라인업들을 한자리에서 전부 생산할 수 있다. TGX, TGS, TGM, TGL 다 만들 수 있고 3축, 4축, 심지어 5축까지 다 만들 수 있다. 한자리에서. 이런 말씀도 주셨고요. 또 하루에 한 300대 정도 만드니까 물량도 이미 많이 뽑아내고 있는 데다가 주변에 잉여 토지들이 많아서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잠재력도 충분하다. 이런 장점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재밌었던 게 그 modification 코너였었거든요. 거기 가시면 그 특별히 고객들이 원하는 그런 편의 장비들 있죠. 뭐 텔레비전, 커피 머신 이런 거 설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retarder를 나중에 따로 설치할 수도 있고요. 또 기존에 뮌헨에서 만들어 가지고 세계 각지로 수출할 때랑 크라카우에서 만들어서 수출할 때랑 물류 비용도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만트럭이 Made in Germany가 아닌 Made in Poland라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것 없겠다. 자, 어제 오늘 공장도 견학하고 이 트럭놀로지 축제도 즐기고요. 정말 이틀 동안 트럭 구경 실컷 했거든요. 되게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저만큼이나 재미있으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환카.